됐죠, 그죠?
준이가 잘 살고 있니?
<laughs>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예.
준이가 아까 쌤이 아니 너 욕했어.
오늘은요, 조용히 하시고요. 예. 지수 수업을 할 거예요. 칠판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찍히고 있어요, 지금?
지수?
다 찍히고 있어요?
한번 네, 그 손을 갖다 대보세요.
예.
제일 끝에.
예. 여기 보여요?
야.
보이나요?
근데 내가 글씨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와서 한번 보세요. 와서 한번 보세요. 점처럼 보이긴 한데. 가까이서 보니까 미안.
아니야, 보여. 자, 그럼 수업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그 지수에 대해서 배울 거고, 그만 건드리고 썩을러마. <laughs> 다시 되고 있죠?
그러면 재밌네. 네.
네. 지수 배워볼 거고요. 지수는 이제 뭐 우리가 방학 때도 한번 해가지고 대체적으로 좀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녹음 되고 있나 지금?
멈춰서 한번 들어봐요.
아이씨.
준이 보다가 깜놀.
아이, <laughs> 죄송해요. 네, 죄송하고. 자, 지수에서 이제 먼저 배우는 거는 일단 다 적어봅시다, 여러분들. 거듭제곱근이에요. 거듭제곱근. 이제 거듭제곱근에 대한 생각은 우리가 이미 이제 중3 때 한번 해봤고, 뭐 방학 때 배워봐가지고 대체적으로 알고는 있을 텐데, 그러니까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어떤 x를 제곱해가지고 a가 될 때, a 양수일 때요. 양수일 때. 이럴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x 뭐라고 얘기했었습니까? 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건 이제 중3 때 배웠던 생각인 거고, 이제 우리가 이제 곱비리가 되면서 제곱을 넘어서 가지고 이제 몇 제곱까지 생각을 하겠다. 뭐 세제곱, 네제곱, 뭐 n제곱까지 생각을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의를 따로 하는데, x의 n제곱을 했을 때 마찬가지로 a가 되더라. A가 되더라. 그랬을 때 x 값을 뭐라고 할 거냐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냥 뿔마 기호 생략하고 어떻게 적어주냐면은 루트를 씌우긴 씌우는데 여기 앞에다가 n이라는 숫자를 조그맣게 적어주는 거예요. 우리 알고 있죠, 그쵸? 예, 그래서 읽어주기를 뭐라고 읽어줍니까? n 제곱근이라고 읽어줘요. n제곱근 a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읽어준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n 값이 이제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실수의 개수하고 허수의 개수가 정해지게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우리가 눈으로 보면서 확인을 좀 해볼 겁니다. 자, 예를 들어가지고 만약에 어떤 x 세제곱을 했는데 8이라는 값이 나왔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지만 이거 x 몇이라고 알고 있나요? 예, 2죠, 그죠? 2를 세제곱해야지 8이 돼요. 근데 이제 이거를 단편적으로 바라보면 이거 지금 방정식입니다. 맞아요? 방정식인데 몇 차 방정식인가요? 예, 3차 방정식이죠. 그럼 3차 방정식이니까 원래 답이 몇 개 나와야 정상인가? 원래 3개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몇 개밖에 못 구했어요, 우리가 지금? 하나밖에 못 구했죠. 그러면은 내가 이거 한번 나머지 답들을 구해보기 위해서 인수분해라는 걸 좀 해볼 건데, 이제 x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8에서 넘겨서 0이라고 적어주고, 인수분해하면 어찌 되나요?
x-2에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까 전에 여러분들이 구하셨던 2라는 요 답은 여기에서 나온 실근이죠. 실근이고 여기에서 근이 어떤 게 나오나 하고 혹시나 해서 판별식 한번 써봤어요. 짝수 판별식 써봤는데 얼마입니까? 1 마이너스 4니까 빼기 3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무슨 근이 나온다는 거예요? 네, 허근이 나온다는 거죠. 허근. 허근 몇 개? 네, 두 개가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내가 이제 x 세제곱해서 8 되는 숫자를 찾아봤는데 실수인 게 몇 개 있고? 한 개가 있고 허수인 게 몇 개 있었다? 두 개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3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세 개니까 실수 하나에 허수 두 개. 이런 식으로 있었다는 거죠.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만약에 x를 4제곱 했는데 16이었다고 합니다. 그럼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또 x값 뭐라고 또 알고 있으실까요? 네, 플러스 마이너스 2라고 나오게 돼요. 맞습니까? 아까 전에는 실수인 게 몇 개 나왔죠? 한 개가 나왔는데 지금은 실수인 게 몇 개 나왔어요? 두 개가 나왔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뭐 알고 있듯이 또 제곱한 거 같은 경우에도 x값 찾으라고 하면 몇 개 나왔었나? 예, 이것도 두 개가 나왔었죠. 그죠? 똑같이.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제 n제곱근을 생각을 할 때 홀수일 때는 한 개 이렇게 나와줬는데 짝수일 때는 두 개씩 나온다는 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어떤 것도 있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x를 세제곱했는데 마이너스 8이었다고 하죠. 마이너스 8. 자, 그러면은 우리 이거 x값 얼마입니까? 세제곱해서 빼기 8 되는 거 뭐 있어요? 네, 마이너스 2라는 실수가 하나 있어요. 허수는 편의상 생략할게요. 자, 그런데 뭐 4제곱 해가지고 마이너스 16 되게 해주는 x 실수가 있나요? 예, 4제곱, 짝수 제곱을 했을 때는 뭐가 나올 수 없습니까? 음수가 나올 수가 없죠, 기본적으로. 그래서 짝수 제곱근인데 음수값 찾으라고 하면은 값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걸 우리가 표로 한번 정리를 좀 해볼 거예요, 표로. 네, 그래서 우리가 표를 여기다 그릴 건데, 여기 보이죠, 여기? 네, 고맙습니다. <laughs> A의 n 제곱근을 생각할 거고, 우리 이거 이번 기말고사 기간에 정말 외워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동안에 이해하고 넘어갔을지 몰라도 이제는 문제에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줘야 되는 내용이 되는 거예요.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구분 어떻게 지을 거냐면 A를 기준으로요. A가 양수일 때하고 A가 음수일 때 나눠서 생각을 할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또 A의 n제곱근이다 이거 물어보는 게 뭐였냐면은 x를 n제곱해서 a가 됐을 때의 이거의 x값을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X가 뭐냐 생각할 때 하는 거고, 나눠서 썼고, 자, 나오는 게 아까 보셨듯이 실수인 게 나올 때가 있고 허수인 게 나올 때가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실수가 몇 개고 허수가 몇 개인지 각각 실수가 몇 개고 허수가 몇 개인지 정리를 해볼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번에 이제 n이 짝수인 경우랑 그 다음에 n이 홀수인 경우 나눠가지고 개수가 몇 개씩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요. 자, 여기 첫 번째 칸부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알겠죠? 자, 여기에 보니까 A, 이 A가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X를 몇 제곱해서 A가 나왔는데 그 A가 양수랍니다. 양수이고 여기가 짝수 제곱근이네요. 짝수 제곱근. 그럼 우리 아까 전에 봤듯이요. 여기가 양수이면서 짝수 제곱근이었을 때 실수 몇 개씩 나왔지? 두 개씩 나왔죠. 그래서 여기에 몇 개다 이게? 두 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n제곱 해가지고 a가 되는 거니까 요거 몇 차 방정식이야 이거? n차 방정식이니까 원래 답이 몇 개 나와야 되지? 원래 n개가 나와야 되는데 그 중에 실수인 게 몇 개? 두 개였다 그거죠. 그럼 당연히 나머지 몇 개가? n-2개가 전부 다 뭐겠다? 아마 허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합쳐가지고 몇 개가 돼야 하니까요? n개가 돼야 하니까. 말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자, 여기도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엔 A가 음수래요, 음수. 그러니까 여기 써있는 이렇게, 요런 거죠. 여기가 음수다. 근데 저기 짝수다. 그럼 아까 전에 실수인 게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습니다. 없었어요. 그럼 당연히 전부 다 무슨 수만 나왔다는 얘기입니까? 허수만 나왔다는 거니까 n개가 허수가 되겠죠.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그 다음에 n이 홀수다, 이번에는. 홀수면 아까 전에 이제 그 a 값이 저기 보이듯이 양수건 여기 보이는 음수건 간에 실수가 무조건 몇 개씩밖에 안 나왔나요? 한 개. 한 개씩밖에 안 나왔습니다. 무조건. 그리고 이제 허수는 당연히 몇 개겠어요? n-1개, n-1개. 요렇게 개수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방금 전에 만들어드린 요 표 있죠, 이거. 요 내용 정말 미친 듯이 중요하니까 반드시 기억을 하고 외울 수 있으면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지금 방금 들었는데 이게 또 헷갈릴 수가 있는데, 자, 제가 예를 들어가지고 문제를 하나 내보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자, 만약에 64의 세제곱근은 4이다. 자, 요런 문제가 하나 나왔어요. 64의 세제곱근은 4다. 이거 물어봤는데, 자, 이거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맞아 보입니까? <laughs> 맞으면 맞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안 돼요, 안 돼. 이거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 이게 지금 64의 세제곱근이면 나한테 뭘 물어보는 거냐면 세제곱을 해가지고 64가 되는 거 뭐냐 이게 물어본 겁니다. 오케이? 근데 이제 뭐 요거라고 말을 했으니까 맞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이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몇 개 더 있죠. 분명히 세제곱근이면은 몇 개가 나와야 정상이었습니까? 3개가 나와야 정상이었기 때문에 4라고 얘기를 딱 지어서 하는 건 잘못된 거예요. 정말 무슨 말인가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4라고 쓰면 안 되고 이걸 맞게 만들고 싶으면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뭐 이렇게 4이다 이렇게 말을 해주면 요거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몇 제곱근을 물어봤는데 실수다 허수다 지칭이 없으면 무조건 몇 개냐면 n제곱근은 항상 n개입니다, 여러분들. 그걸 기억을 해야 돼요. n제곱근은 무조건 n개예요. 근데 실수, 허수 개수가 이렇게 나뉘어져서 개수가 분할이 되는 거지 실질적으로 n제곱근은 개수가 몇 개라는 거 꼭 기억하자고. n개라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하자는 거예요. 말 이해되셨어요? 무슨 말인가? 네, 고맙습니다. <coughs> 자, 이렇게 해서 거듭제곱근 내용은 네, 대강 한번 살펴봤고요. 지우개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이번에 이제 볼 내용은 이제 거듭제곱근 성질인데, 거듭제곱근 성질은 여러분들이 그 루트 성질을 알고 있는 거랑 그냥 거의 똑같아요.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거부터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n제곱근 a라는 걸 쓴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어차피 뒤에 이어가지고 지수 법칙을 배울 거고, 제가 이 수업 할 때마다 항상 주장하는 게 뭐냐면은 거듭제곱근은 거듭제곱근으로 내비두면 문제 풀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거듭제곱근을 항상 뭐로 바꾸라고 제가 항상 주장했냐면 지수로 바꾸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n제곱근 a를 지수로 바꾸면 뭐가 되냐면 a의 몇 제곱이더라? N분의 1제곱이 된다라는 걸 일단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n분의 1제곱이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루트 2 같은 거 있죠. 루트 2. 루트 2를 지수로 바꾸면, 자, 여기 그냥 루트라고 써긴 썼는데 사실 여기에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2라는 숫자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풀이 과정에서 제곱이었으니까. 그래가지고 이거는 2의 몇 제곱이라 할 수 있어? 2분의 1제곱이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2분의 1제곱이다. 그럼 당연히 뭐 4제곱근에 5 같은 거 있으면 5의 몇 제곱? 4분의 1제곱이 되는 뭐 그런 상황이라는 걸 일단 느껴주셔야 되는 거고요. 자, 이거 이후에 이제 그 성질 몇 개 보면은, 첫 번째로 뭐 예를 들어서 n제곱근 a랑 n제곱근 b를 곱해놓은 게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거듭제곱근이 바깥에 똑같으면 어떻게 할 수 있다고 알고 있나요, 우리?
예, 이거 루트를 제곱근을 합쳐가지고 이렇게 한꺼번에 적을 수 있다라는 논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분수도 되죠. N제곱근 b분의 n제곱근 a도 n제곱근을 합쳐가지고 b분의 a다 라고 적어줄 수가 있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건데요. m제곱근의 n제곱근의 a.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입니까? 지금 루트가 몇 겹 쌓여 있나요? 두 겹 쌓여 있죠. 자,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한다고 우리 배웠지? 방학 때 어떻게 한다고 배웠지 이거? 두 개, 뭘 베껴요 또 갑자기 안 되고요. <laughs> 자, 둘이를 뭐 할 수 있다고 배웠냐면은 곱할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곱할 수 있다. 자리 바꿀 수 있는 것도 맞아요. 그래서 mn제곱근 a라 적을 수도 있고요. 자리를 바꿔가지고 n제곱근에 m제곱근 a다라고 적어도 상관이 없답니다. 따라오셨나요? 네, 고마워요. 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뭐 하지? 자, 네 번째는요. 이건 그냥 뭐 책에는 없는 건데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인 건데, 우리 m제곱근에 마이너스 a 같은 거 처리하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문제를 풀다 보면. 그러니까 안쪽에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떤 경우에만 한정지어서 하냐면 여기 m, 그러니까 m 값이 홀수일 때만 쓸 수 있는 스킬입니다. 홀수일 때만 쓸 수 있는 스킬인데 요걸 어떻게 바꿔 쓸 수가 있냐면 마이너스를요 그냥 바깥으로 뺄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m제곱근 a다 라고 적어도 아무런 지장이 없다라는 것도 좀 기억을 해주세요. 예, 아까 전에 음수 제곱근이 음수 나왔잖아요. 홀수일 때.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마치 밖으로 그냥 빠져나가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거예요. 다섯 번째 거는 mp제곱근 a의 np제곱. 이렇게 그 루트 앞에, 제곱근 앞에 있는 숫자랑 그 a 위에 지수로 있는 숫자, 이 양쪽에 똑같은 어떤 특정 숫자가 곱해져 있는 경우를 바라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요 p를 뭐 할 수가 있냐면 약분을 해서 m제곱근 an제곱이다 라고 적어도 상관이 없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증명은 전부 다 아까 전에 처음 설명드렸던 지수법칙을 이용해가지고 전부 다 증명이 되기 때문에 집에 가셔가지고 정말 심심할 때 한번 해보세요. 네, 안 심심할 거 알고 있고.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말 졸라 꼬이네요, 짱나게. <laughs> 자, 여튼 성질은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됐어요? 여기 계산이 좀 이상하니까 네, 연습 많이 하셔야 되는 파트에 알겠지?
예.
네. <coughs> 자, 이번에 이제 지수 법칙 한번 가보죠. 지수 법칙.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이어가지고 다시 말하기도 좀 애매하고 뭐 그런데, 자, 지수 법칙은 이제 그거예요. 그냥 예, 지수에서 연산 어떻게 하냐, 뭐 곱하거나 나누거나 했을 때 연산 어떻게 하니, 뭐 그거에 대한 내용이고요. 뭐 첫 번째 지수 법칙은 뭐 중2 때도 배웠던 건데 a의 m제곱과 a의 n제곱 곱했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러면은 a의 몇 제곱 되지요? 네, m과 n을 어떻게 해요? 더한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예, 아, 싫어요. 세 개로 안 해요. 그냥 하나로 할 겁니다. 자, 어떻게 되죠? a의 m-n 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고요. 이거를 이렇게 한 줄짜리 공식으로 알기 위해서 좀 상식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게 있어요. 그죠? 어떤 거냐면은 a의 몇 제곱입니까? 0제곱, 0제곱. 0제곱이 얼마라고 알고 있나? 네, 1이죠. 그죠? 1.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a의 마이너스 m제곱 같은 경우에 그냥 지수에 뭐가 있는 거예요? 음수가 올라가 있는 경우에는 숫자가 어떻게 된다고? 뒤집어져 가지고 역수가 돼가지고 뭐가 되냐면 a의 m제곱 분의 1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좀 실수 많이 하는 게 여기에 빼기 있다고 해서 숫자가 막 음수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수에 음수가 있으면 숫자 뒤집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꼭 좀 혼란 안 있었으면, 아, 뭔 소리야 새끼야. <laughs> 혼란스럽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은 세 번째 거예요. 세 번째 거는 어떤 a의 m제곱에 전체 n제곱을 했다. 자, 이거는 계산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 A에 곱해가지고 mn제곱이 된다. 자, 이렇게 알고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뭐 어떤 이제 a와 b에 똑같이 n제곱을 했다 라고 하면 이건 어떻게 됩니까? 이 n 어떻게 할 수 있죠? 분배, 그죠? 분배돼가지고 a의 n제곱, bn제곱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요렇게 넘어가는 것보다요, 뭐가 더 중요하냐면 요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요게 훨씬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거 왜 중요하냐면 그 문제 풀다가 좀 이상한, 이거 관련 이상한 문제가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있대요. 루트 2 빼기 1의 100제곱하고 루트 2 플러스 1의 101제곱, 이거 계산 좀 해봐라 라고 나한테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근데 이거 이제 겉으로 딱 봤어요. 근데 지금 지수 상태를 보니까 이게 얘는 100제곱이고 얘는 101제곱이네요, 그죠? 약간 좀 안 맞는 상황이고, 이거 100제곱 할 수 있나 우리? 예, 아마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할 거예요. 그렇게 풀란 얘기가 아닐 건데, 자, 얘는 이제 어떤 센스를 좀 발휘하면 좋을까 혹시 보이나? 어떻게 합니까?
예, 앞에 거 그대로 내비 두시고 뒤에 거 어떻게 할까요? 예, 나눠요, 나눠. 몇 제곱? 100제곱이랑 예, 그냥 하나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게 지금 어떻게 됐어? 100제곱, 100제곱으로 똑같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묶어가지고 루트 2 빼기 1이랑 루트 2 더하기 1 묶어서 전체 몇 제곱? 100제곱을 하고서 루트 2 플러스 1이다라고 바꿔 쓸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여기 안쪽 보니까 요거 합차 공식으로 계산이 되네요. 그죠? 이게 1이에요, 1. 그래서 1에 100제곱 얼마야? 잘 알고 있네요. 그래서 1이니까 답이 뭐다? 요거죠. 그죠? 루트 2 플러스 1. 요렇게 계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지수가 공통으로 있는 거 묶을 수 있고 묶어내면 계산이 좀 심플하게 될 수 있으니까 기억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laughs> 누가 대답했어요, 지금? <laughs> 누가? 대단하시네요. 목소리가 아주 지렸네요. 네, 아주 훌륭하시고요. 안타깝게도 요렇게 하면 이론은 다 했습니다. <laughs> 네, 이론은 할 게 없고요. 이제 집은 안 가고요. <laughs> 네, 이제 일품에 있는 문제 몇 개 풀어보고 내용 마무리 짓고 어떻게 로그까지 할까요?
아니요. 진이게 애들을 배려해주세요. 저희가 기다려줘야죠.
동영상 듣는 친구들 좀 배려 좀 해줍니까? 네.
눈 아파니까.
네. 촬영은 되고 있나요, 계속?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이랬는데 녹음 안 됐으면 꿀잼. 아, 지나버리면 지나버리면.
<laughs> 아, 그러게. 이랬는데 녹음 안 됐으면 개꿀잼인데, 이거. <laughs> 그럼 안타깝지만 한 번 더 들으셔야 돼요. <laughs> 만약에 녹음 안 됐으면 한 번 더 들어야 돼.
아, 국어쌤 집에 가서 하시던데 그 녹음. 쌤 집에서 쌤?
아, 녹음을 집에 가서 따로 하신다고?
네, 진짜 셀카 공유.
야, 진짜 대박이다.
중이 듯?
자, 책 피세요. 책 다 갖고 오셨죠, 여러분들 일품?
네, 놀랍게도.
아, 제 책이라도 드려야 되나요? <laughs> 어떡하죠?
옆에 누가 없잖아.
저는 그거 아까.